입술색 맘에 든다 이러는데. 내가 봐도 맘에 드는군. 입술 아래만 칠하는 게 좋아요. 이게 내가 맨날 얘기하는 게 있는데요. 여자가 윗입술이 두꺼우면은 남자를 먹여 살릴 팔자래요. 그래가지고 저 남자한테 돈 한 푼 안 쓰려고 윗입술 없애버리려다가 그건 불가능하다 그래가지고 윗입술은 안 칠하고 아랫입술만 칠하는데 가끔 가다가 이렇게 의도치 않게 칠해질 때가 있어요. 입술이. 그럴 땐 이렇게 해가지고 <laughs> 이걸 없애야 돼. 아휴, 큰일 날 뻔했네. 큰일 날 뻔했잖아. 농담이에요, 여러분들. 장난친 거예요. 이렇게 깊은 뜻이 있을 줄 몰랐죠. 이거 설마 진실이라고 오해하실 거 아니죠? 음, 들레 오빠.